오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지난 시간에 이어지는 어, 말씀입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큰 소리를 함께 읽습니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예, 우리 천로역정 열, 열 번째 시간입니다. 어, 전도자의 이제 안내를 받아서 이제 좁은 문까지 갈 때 악한 마귀 사단이 더욱더 발악을 하면서 불화살을 어, 쏘아대죠. 드디어 어, 이 문지기 굿윌이라는 어, 선의가 어, 노크하는 소리를 듣고 문을 활짝 열고 안으로 급하게 어, 잡아당깁니다. 어, 그 좁은 문 어귀에서 어, 얼쩡거리다가는 이제 마귀의 밥이 되기 쉽기 때문에 어, 그렇게 문지기가 무리하게 그를 끌어들이죠. 그리고 어, 지금까지 지나오면서 겪었던 여러 가지 그 순례길에 우여곡절을 에, 선의에게 이야기를 하고 또 위로를 받고 어, 이 어, 전도자가 어, 전도자의 안내를 받은 이 크리스찬이 어, 이제 해석자의 에, 해석자를 만나기 위해서 출발하게 됩니다. 이 문지기가 좁은 길로 똑바로 가면은 이 해석자를 어, 만나게 될 것이다. 그를 통해서 이제 천국으로 가는 어, 여정을 더욱더 잘 지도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해줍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쉬운 길을 찾으면서 한눈 팔지 않고 좁은 길로만 가면서 해석자의 집에 어, 도착을 하죠. 크리스찬이 드디어 이 해석자의 어, 안내를 받아 집안 곳곳을 구경하게 됩니다. 이 해석자가 누구냐 하면은 바로 우리가 찬양한 성령 하나님이에요. 성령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기 전에 내가 너희들에게 가리킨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하고 가르쳐 줄 거다. 진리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가기까지 가장 가까이에서, 아니 우리 안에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읽고 성, 설교를 들을 때에 성령의 감동이 없으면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으로 우리가 온전히 정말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돼요.
이 성령께서는 우리 신앙을 지도하고 이렇게 빛으로 우리를 조명하면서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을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분입니다. 이 해석자는 남은 순례 여정 동안에 빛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보여주겠다라면서 이 크리스찬을 이 방 곳곳 비밀스러운 방으로 표현하고 있는 여러 곳을 안내를 합니다. 이 천로역정 책에 보면 크리스찬이 이 해석자의 집에서 일곱 개의 방을 돌게 되는데요. 바로 그 속에 여러 가지 진리를 교훈으로 상징적으로 또 보여주는 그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거기서 발견하고 또 해석자의 설명을 통해서 이 크리스찬이 제대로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순례자의 이 모든 길에 승리할 때까지 마음에 이것을 잘 교훈으로 간직하라 라고 말하는데요. 이 보혜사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중요한 일곱 가지 가르침 중에서 오늘은 한 세 가지만 어, 집중적으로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순례길을 마칠 때까지 거짓 목자를 분별해서 미혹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책에 보면 이 성령님 해석자가 첫 번째 방으로 이 크리스찬을 인도를 하는데요. 그곳에는 아주 고귀한 초상화가 그 안에 어, 그려져 있었습니다. 진지한 얼굴에 눈은 하늘을 향해 있었고 입술 위에는 진리의 법칙들이 거기에 쓰여져 있었습니다. 이 초상화 이 그림은 신실한 목자, 참된 영적 지도자를 상징하는 것으로서 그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을 또한 직접 천국으로 인도하는 자들이다라고 말합니다. 어, 이처럼 해석자가 크리스천에게 이 초상화를 가장 먼저 보여준 이유는 그림 속의 인물이 크리스천이 가려고 하는 바로 천국의 어, 도시, 그 왕이 되신 우리 주님이 인정하시는 유일한 어, 이 땅의 안내자, 참 목자이기 어, 때문이라고 어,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 영적인 지도자, 이렇게 참된 어, 목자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는데 그 목자를 또 진리 가운데 바로 어, 지도해서 바른 어, 지도자의 삶, 목자의 삶을 살게 하는 게 배후의 어, 이 성령 하나님인데요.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우리에게 이런 목자가 어, 꼭 필요한 거죠. 그리고 사망의 길로 이끄는 거짓 목자에게 이제 속지 않도록 이 그림을 잘 기억하라 당부하고는 이제 다음 방으로 옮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읽었는데요. 쭉 지난 앞에 두 시간에 보면 칠 절부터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시간엔 십삼 절, 사 절 좁은 문, 좁은 길에 관한 교훈을 우리가 같이 나누었고요. 크리스찬이 좁은 문 앞에 들어가기 위해서 도움을 요청할 때 좁은 문 위에 선명하게 드러났던 문구가 바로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라는 그런 문구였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신 다음에 오늘 이어지는 이 본문은 바로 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하신 이 이유, 그만큼 넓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도 많고 또 넓은 문으로 인도해서 인기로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거짓 목사들, 목자들도 많기 때문인 거예요. 오늘 십오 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락질하는 이리라, 그렇게 말하잖아요. 이번 토요일 날 빌립보서 이제 삼 장 이 절부터 읽을 텐데, 토요일 날 설교 준비도 쭉 하면서 보니까 개를 삼가라, 행악자를 삼가라. 이 빌립보 교회에 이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 거짓 목자를 주의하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 나옵니다. 오늘 첫 번째, 우리가 믿음의 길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참과 거짓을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참 목자를 만나는 것도 중요하고, 더 중요한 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를 늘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거짓 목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전한다고 하지만은 진리를 교묘하게 그렇게 속여서 우리 영혼들을 미혹하는 거예요. 이들의 모습을 오늘 여기 보니까 양의 옷을 입은 이리와 같다 그랬습니다. 그들의 정체는 숨기고 양의 우리에 들어와서 양들을 미혹하여 멸망으로 끌고 가는 일인 거예요. 그러면서 거짓 목자와 참 목자를 분별하기 위한 판단 기준을 말씀해 줍니다. 그리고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보면은 거짓 목자와 참 목자를 우리는 금방 분별할 수 있어요. 열매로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육 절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그랬습니다. 곧 엉겅퀴나 가시나무 이런 나무에서 우리에게 좋은 그런 포도나 무화 같은 그런 열매를 얻을 수가 없는 것처럼 거짓 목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결코 우리에게 귀한 아름다운 열매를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보이지만은 사실 먹으면 그것은 독이 든 과일인 거예요.
천국까지 가는 순례의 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천국까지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바르게 인도하는 참 목자를 만나는 것인데요. 우리 성도들은 천국으로 이끌기 위해서 좁은 문, 좁은 그 길로 안내하는 그런 목자가 참 목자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어느 때보다도 우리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잠시 방심하면 이단이나 거짓 목자의 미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늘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힘써야 돼요. 기도에 깨어있고 말씀에 깨어있어서 참과 진리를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잘 분별해서 미혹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이단에 미혹되는 것은 좀 더 뭐 극적인 것, 드라마틱한 것, 내가 크게 수고 안 하고도 어 정말 나만 특별히 누릴 수 있는 어떤 그런 은혜, 그런 어떤 것, 이기적인 마음으로 은혜를 추구하면요, 반드시 이런 거짓 목자에게 미혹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생각해 볼 것은 두 번째 방인데요. 바로 성령님이 해석자로서 우리 마음을 늘 복음의 말씀, 십자가의 은혜로 가득 채우고 살아야 된다라고 그 천로역정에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참목자에 대한 가르침을 베푼 이 해석자는 다음으로 크리스찬의 손을 잡고 이 두 번째 방으로 가는데, 이 방은 청소가 되지 않는 먼지가 가득한 방입니다. 아주 큰 방인데 이 해석자는 그곳을 잠시 살펴보더니 하인을 불러서 청소를 시킵니다. 하인이 빗자루를 들고 방을 쓸기 시작하니까 뿌연 먼지가 가득 날아올라서 이 크리스찬이 숨을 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 해석자가 옆에 있던 한 소녀에게 어서 물을 가져와서 뿌리라 라고 지시를 합니다. 소녀가 물을 뿌리고 나자 방은 먼지가 깔아앉고 그제서야 깨끗하게 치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크리스찬이 이 해석자에게 이게 무슨 의미인지 묻자 바로 이것은 율법의 기능과 복음의 은혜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방은 죄의 먼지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의 마음을 의미한다고 하면서 이런 것 원죄로, 그리고 이 원죄 죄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온갖 죄를 범하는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의 부패한 그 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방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담겨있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가? 방 안에 처음 방을 쓸기 시작한 이 하인은 율법이라는 거예요. 율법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율법이 그 죄들을 쓸어내려고 하지만 오히려 문제만 일으킬 뿐이란 거예요. 다음으로 물을 뿌린 이 소년은 바로 복음이라는 것을 설명을 해줍니다. 이것은 율법의 기능이 죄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죄를 깨닫게 해주는 것. 여기 죄가 이렇게 가득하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 율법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깨닫기 전에는 내 안에 죄를 발견하지 못하고 그래도 나는 이만하면 누구보다도 선하게 착하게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자꾸 듣다 보면 내 안에 죄가 참으로 많다. 내가 생각하는 까지 정말 다 어, 죄의 동기로 내 안에 모든 어, 이 생각과 언행심사가 그렇게 되어진다 하는 것을 그때 정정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 죄 때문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정말 깨닫고는 낙심하며 또 죄책감으로 인해서 탄식하고 고민에 빠지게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율법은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할 힘이 없고 오히려 죄를 드러내게 하고 죄를 더 깨닫게 하는 그런 기능만 있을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소녀가 방에 물을 뿌리자 방 안에 먼지가 가라앉고 물로서 방을 씻어내니 방 안이 깨끗해졌다 그랬죠. 이것은 바로 복음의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복음의 능력이 죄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오직 복음만이, 복음만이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입니다. 복음으로 인해서 영혼이 깨끗해질 때 영광의 왕이신 주님이 거할 수 있는 거룩한 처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복음이 뭡니까? 복음. 복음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역을 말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정말 아낌없이 거룩한 보혈을 다 흘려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해 주셨죠. 그 예수님을 믿는 자는 이제 죄의 용서를 받고 주님의 자녀가 된다. 이게 바로, 바로 하나님이 새롭게 정하신 새 언약의 법의 내용입니다. 이게 바로 굿뉴스 복음인 겁니다. 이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할 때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고 성령의 깨닫게 하심, 도우심으로 우리 죄를 벗어버리고 그리고 성화의 과정을 거쳐가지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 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십자가 복음의 의미를 잘 깨달아서 죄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받을 뿐만 아니라 성령의 은혜 가운데 거룩하신 우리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할 줄로 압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어, 지금 어, 이 끝에서 아마 두 번째 방인가 어, 그런데요. 어, 여기에 어, 한 사람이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철장에 갇혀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주 엄침하고 어두운 이 방으로 안내를 한 거죠. 그런 쇠고랑을 차고 있습니다. 깊은 절망에 빠져서 이제 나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절망뿐이다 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이 궁금해서 당신이 도대체 누구냐라고 묻자 그는 나도 한때는 누구나 인정하는 어, 그런 신앙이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예전에는 천국에 갈 자격도 충분하다 스스로 자부했고, 그때만 해도 지금 당장이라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확신도 가지고 있었다라고 그런 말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절망 그 자체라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되었느냐? 크리스찬이 궁금해서 다시 묻습니다. 그는 깨어서 정신을 내가 차렸어야 되는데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영적인 교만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세상 정욕에 이끌려 내 욕심을 따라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 말씀의 빛과 주님의 선하심을 거역하는 죄를 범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바람에 성령까지 떠나고 그 틈에 마귀가 이제 자기 안에 들어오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제는 마음이 너무 강팍해져서 회개조차 못할 지경에 이르렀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보혈을 부정하는 것처럼 여기고 예수님을 그 보혈을 의미가 없는 것처럼 부정한 것처럼 그렇게 여기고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저질렀으므로 이제 자기 앞에 남은 것은 무거운 심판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절망하며 절규하는 모습을 이 크리스찬이 보게 됩니다. 사실 이 문제는 굉장히 신학적으로도 굉장히 좀 아직까지도 이 완전히 백 퍼센트 해결되지 않은 문제이긴 한데요. 정말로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이 이렇게 그 구원을 잃어버릴 수가 있는가? 한 번 구원은 영원한가? 이건 지금도 신학적으로 중요한 문제인데요. 이건 언젠가 한번 제가 이 부분만 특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간단하게 말하면 이 주권, 절대 주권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그 선택, 은혜, 그 구원하심을 통해서 볼 때에 이 완전히 정말 성령을 통해서 구원의 반열에 들어온 것은 아니고 그냥 뭐 말씀의 맛만 보고 그냥 이 명목상의 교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은, 결국은 그 내면에 진실된 참 믿음이 없기 때문에, 성령의 임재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때가 되면 이렇게 마귀가 완전히 장악하게 되었다, 이렇게 보는 건데요. 물론 이것은 성경에 볼 때에 여러 가지 다툼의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이 해석자는 크리스찬을 보내면서 당부를 합니다. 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봐라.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건성으로 듣지 말고 귀 기울여 들어라 라고 당부를 하고는 보내죠. 순례길을 가는 동안 내주에 계시는 성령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듣고 순종하라 라고 이 당부를 하는데요. 이 당부는 두말할 것 없이 이 해석자가 철장에 갇혀 절망에 빠져있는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알려주고자 했던 중요한 교훈, 그 가르침은 사함받지 못할 죄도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지만은 우리가 우리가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되니까 끝까지 신앙의 끈을 놓치지 말고 어, 죄짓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 조심해라, 경성하여 늘 깨어있으라. 사실 이 교훈을 위해서 이 방을 보여준 걸로 믿습니다. 이런 사함받지 못하는 죄, 어, 여러분과 같이 우리가 늘 예배하고 말씀 들으려고 살려고 힘쓰는 사람들에게는 사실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뭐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죄는 보통 성령의 역사를 귀신의 역사라고 그렇게 여기면서 어, 교회에서 생활하지만은 은근히 하나님 또 성령을 해방하고 결정적으로 모독하는 그런 행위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고의적으로 나중에는 계속 죄를 범하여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께 정말 어, 미움을 사는 그런 죄를 끊임없이 범하게 됩니다. 이런 죄에 빠진 사람은 이미 양심이 하인 맞았고 마음이 강박되어 있기 때문에 죄를 이제 더 나아가서 범해도 부끄럼도 모릅니다. 회개의 눈물도 어, 흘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양심이 화인을 맞았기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어, 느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은 회개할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큰 저주는 우리도 죄를 범하고 실수하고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어떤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회개의 자리로 이끌 때에 회개할 수 있어야 되는데 회개가 되지 않는다. 이거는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그때는 금식하면서 눈물 콧물 흘리면서 그야말로 옛날 우리 어른들이 하는 것처럼 소나무 뿌리를 뽑더라도 주님 앞에 회개하면 그 밧세바를 범하고 그 남편을 전장에 보내서 모살까지 한 다윗도 회개하니 그래도 다시 기회를 준 것처럼 회개할 때 소망이 있는 겁니다. 이 바로 현저하게 성령을 해방한 사람은 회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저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우리 안에 해석자같이 말씀을 조명해주고 진리를 깨닫게 하는 보혜사 성령님께 늘 복종해야 되겠습니다. 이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를 천국까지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영적인 목자로 보내주셨기 때문에 성령님의 인도에 복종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또 성령님께서 세우신 여러 목자들 또 영적인 지도자들과 함께 협력해서 진리를 깨닫고 그 바른 인도함을 통해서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찬양 예배로 모이게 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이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의 참된 가이드, 가이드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또 많은 귀한 영적 지도자들을 통해서 우리를 진리의 길, 생명의 길, 천국의 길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늘 보혜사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또 영적인 안내자와 함께 함께 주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함께 배우며 이제 좌우로 치우침이 없이 주님의 부르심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남은 순례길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